네, 이게 뭐냐면은 그 OBS에서 모노하고 스테레오라는 게 잡는 게 있는데요. 모노하고 스테레오에서 녹음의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이걸 찾는 게 여기 이제 목사님 요거 파일 여기서 이제 해놓은 거거든요.
아, 예. 파일이요.
네네네. 여기 파일에 가면은 설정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여기요.
예, 예, 예.
제가 이제 녹화해서 요것도 올려드릴게요.
예,
요렇게 이제 하면은 설정에 들어왔으면 이게 소리니까 오디오예요.
예,
예, 오디오에 이제 들어왔고, 그러면 이게 이제 채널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 채널이 여기 스테레오로 나가잖아요.
아, 예, 예,
예, 스테레오로 나가니까 이게 지금 거기 이제 신도분께서 내가 아이폰이라든지 핸드폰으로 들으니까 이게 한쪽 귀로만 들려요 이러는 게, 그 마이크는 거기 이제 목사님께서 마이크가 아니라 하나가 쓰니까 하나는 모노로 나가는 건데, 모노가 그 스테레오로, 그러니까 마이크 두 개가 동시에 잡혀서 나가면 이쪽으로 똑같이 균형을 맞춰 나갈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요거를 채널을 요거를 이제 요 모노로 요거 있죠, 모노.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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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를 요렇게 바꿔줘요.
아, 예, 예,
예, 요걸 바꿔주고 난 다음에 요거를 적용 요렇게 누르고 이렇게 확인을 누르면 OBS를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예,
지금 재시작할까요? <laughs> 그러면 요거를 yes 이렇게 해야 되겠죠.
예, 예,
자, 그러면 OBS는 이제 꺼진 거예요. 이제 다시 시작됐죠. 다시 한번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예,
OBS가 이제 켜졌으면은 여기 파일에서 설정으로 가서 설정에서 여기 이제 소리니까 오디오 갔는데 여기 이제 모노로 이제 설정이 됐죠.
예. 설정, 모노.
예, 모노로 설정이 이제 꼭 여기 보니까 또 마이크 보조는 뭐 여기 스타인버그 UR 뭐 EEMK 뭐 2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예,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은 그대로 놔두시면 되는 거겠죠. 그렇죠? 저걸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해결이 된 것 같은데요?
예. 아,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된 거 아니에요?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태안에서 목회하시냐 고생 많으신데. <laughs>
여러 가지 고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뭐 아는 것도 없는데 이렇게 또 전화 주셔서.
언제 한번 양평 오시면은, 한번 놀러 오시면은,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